안녕하세요. 저는 하이라이트 레코즈의 팔로알토입니다. 저희 하이라이트 레코즈는 이천십 년에 설립되었고, 그리고 주로 이제 힙합 음악을 많이 제작하고 있고요. 어, 올해로 사 주년이고 좋은 음악을 계속 만들고 있는 레이블입니다. 네. 공연은 뭐 항상 이- 있으면 좋고요. 그래서 뭐 늘 그렇듯이 재밌게 할 생각이고, 그리고 이제 투어를 또 이렇게 돌아왔기 때문에 또 구월에 이제 투어를 돌고 나서 또 단체로 공연을 하니까 좀 더 호흡이 더 잘 맞을 것 같고, 그래서 그리고 천안은 뭐 잘 자주 가볼 수 없는데 이제 천안 분위기는 또 어떨지 기대돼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하이라이트 레코드에서 랩을 맡고 있고 피노다인이라는 팀에 소속되어 있는 허클베리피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른 뮤지션 다 비슷할 텐데 아무래도 팔로 형이 먼저 이렇게 제의를 해서 예, 하이라이트 레코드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이제 프리스타일 손꼽지 말아주세요. <laughs> 저는 사실 프리스타일 이제 많이 안 하고 좋아하기는 하고 아직도 재미있지만 근데 지금은 솔직히 그렇게 하고 있지 않고 다른 그냥 가사 쓰는 게 훨씬 재밌기 때문에 올티나 서출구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이제 프리스타일 하면 떠올라고 막 아이콘으로 좀 그렇게 상징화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저는 예, 이제 더 이상 <laughs> 프리스타일 뭐 엠씨 뭐 이렇게 대표는 아닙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하이라이트 레코드의 비프리라고 합니다. 어, 코리안 드림은 제 삼 집이고요. 그냥 예, 좋은 음악 만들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음악으로 이제 먹고 사는 거고요. 우선은 음악으로 가족을 먹여 살리는 가장이 되는 게 우선 제일 큰 목표고, 또 그 이후로는 이제 그냥 한국에서 손꼽히는 뮤지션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하이라이트 레코드에서 더블덱이란 팀으로 활동하고 있고, 뭐 또 디제이 짱가로 활동하고 있는, 네, 디제이 짱가. 지금 티케이오랑 이제 더블덱이란 팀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앨범을 뭐 올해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 앨범을 내는 게 일단 가장 가까운 목표입니다. 나이 어린 뭐 디제이 친구들이나 지금 하는 친구들이 요, 요새는 이제 뭐 랩만 관심이 있다 보니까 힙합 안에서, 네, 그런 거에서 좀 아쉬움이 많은데 좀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나와서, 네, 저도 피드백 받고 뭐 같이 그 씬도 같이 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 레코즈의 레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앨범 제목을 왜 그렇게 붙였냐면요. 이제 제가 처음에 음악을 해서 난 이렇게 이렇게 되고 싶다라고 제가 상상을 하고 미래를 꿈꿨을 거 아니에요. 그 꿈에 대한 뭔가 기초가 되는 앨범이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네, Imaginary Foundation이라고 이름을 짓고 그렇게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일단은 음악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제 음악을 들었으면 좋겠고 제가 좀 더 좋은 래퍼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좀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뭐 저희 가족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남자, 네, 그렇게 되는 게 일단은 삼십 대 때는 목표예요.
뭐 특별히 막 준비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냥 저희들 공연곡을 저희가 재밌게 즐겁게 하겠죠.
저는 그 지난주 이제 팔로알토 형이 가사 틀리고 이제 음악 다시 다시 할 때 그때가 즐거웠어요.
저는 뭐 작년에 비해서 올해 투어가 훨씬 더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더 이제 우리 노래를 알고 아, 아는 사람들이 더 많아서 그런지 뭐 그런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어디를 가도 작년에 비해서 훨씬 더 열광적이고 항상 그런 곳을 가면은 오히려 더 그러니까 광주만 봐도 광주를 이번 투어 지역으로 결정하게 된 게 작년에 저희가 다른 브랜드 공연하면서 너무 거기서 반응이 좋고 재밌어서 이제 결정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천안도 뭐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좀, 예, 그런 기대하는 게 좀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비프리입니다. 이제 어, 공연이 시작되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팔로알토이고 천안 재밌었으면 좋겠고, 제가 대학교를 천안에서 나와서 약간 각별한 그게 있어요. 그래서 천안에 대학교들 많으니까 거기 많은 자취생들이 <laughs> 왔으면 좋겠고 재밌게 놀아봅시다.
레디입니다. 그 천안 공연은 저는 처음이거든요. 어, 기억에 남게끔 재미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허클베리 피고 항상 뭐 이제 익숙하지 않는 다른 도시에서 공연하는 게 이제 할 때 약간 좀 부담도 되고 긴장도 다른 데보다 훨씬 많이 되는데 그런 것들을 공연 끝나고는 그냥 우리끼리 와 여기 진짜 대박이다 잘 논다 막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저희도 최선을 뭐 다해서 공연할 테니까 아무튼 천안에 계신 힙합 팬 여러분들은 많이 와서 저희와 같이 예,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 디제이 짱가고요. 네, 그냥 미친 듯이 놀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구월 십삼일 토요일.
구월 십삼일 토요일 트리플 라운드.
구월 십삼일 트리플 라운드.
구월 십삼일 토요일 트리플 라운드 with Highlight Records.
네? 네, 구월 십삼일 토요일 트리플 라운드 많이 즐겨주세요.
귀요미, 난 귀요미.
뜯고보는 백상머리 겁쟁이들은 숨을 하자 책상 아래로. 난 랩바다리 난 랩바다리. I'm a champion.